부식이도 한 잔 먹겠습니다. 짠! 이 소주가 달다는 얘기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신장개업의 부식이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신장개업 김 사장입니다.
여기 어디죠?
여기는 호주에서온스시 동해점, 동해점을 오픈했다 해가지고 부산에서 네 시간 반을 걸려서 지금 날라와봤습니다.
부산에서도 모일 수 있는데 왜
또 신장개업 아닙니까? <laughs> 신장개업 어디든 갑니다. 일박 이일 좋습니다.
오히려 더 좋아하는 것 같은데.
뭐 와이프가 뭐라 하긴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또 일 아니겠습니까?
먹어보고 또 우리가 술을 먹어야 될지 스시만 먹어야 될지 고민이 좀.
아, 그쵸. 맛있으면 바로 맥주 한 캔 따겠습니다.
이미 한 줄을 없애버렸다.
여기 한 줄을 다 먹었습니다. 맛은 솔직하게
솔직하게.
뷔페 가면 먹을 수 있는 맛인데 너무 다양하게 많은 피스를 먹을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일반 스시보다는 초딩 입맛이어가지고 구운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서 예전에 이십만 원짜리 오마카세 가서 회를 좀 다 구워주시면 안 될까 했는데 약간 저 새끼 미친 새끼인가? 하는 표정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저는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구운 게 딱 좋아가지고 이건
아. 이만 천구백 원에 스물여섯 피스 방금 이 판이 나왔는데 이 가격에 과연 사 먹었을 때 가성비적으로 어떨까?
솔직히 이만 천구백 원에 이 가격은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요 동해에 오픈했는데 우리 사실 웨이팅을 엄청 기다리다가 미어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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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거의 끝날 때쯤 돼서 저희 건 남겨주십시오 해가지고 밤에 또 이렇게 다시 찍으러 왔거든.
어, 맞습니다.
야, 웨이팅이 이 사실 쬐깨난 프랜차이즈잖아. 이렇게 웨이팅이 많아도 되는 건가 싶을 정도더라고.
이게 개인적으로는 오픈빨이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건 사실 오픈빨 좀 넘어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사실 안 드셔보신 분들은 빨리빨리 미리미리 드셔보시고 단골이 좀 빨리 돼가지고 어, 나는 이 롤이 좀 맛있었다, 뭐 나는 장어롤이 맛있었다, 이거를 선택해가지고 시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장어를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는데 장어를 안 먹어봤거든요.
그 도윤이 동생 만들라고.
다 먹겠습니다.
<laughs> 먹어 먹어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어.
맥주 하나만 주세요.
소주도 하나 주세요.
개인적으로 맥주가 지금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소맥?
지금 맥주.
그럼 뭐 찌맥주도 이렇게 시원하게 맛있겠다 너. 이 또 우리 김 사장 시그니처 물이 없어지는 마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학원이 하나 있었는데 그 학원 이름이 미노사였어요. 미래를 위하여 노력하는 사람들. 우리 노력해서 부자 됩시다.
와,
진짜 개시원합니다.
와, 내가 먹는 거 영상을 안 찍고 잘 안 보는데 mukbang 왜 보는지 알겠다. 촬영하면서 느끼고 있다.
아, 롤이 엄청 커가지고 이거 한 줄만 먹어도 배 엄청 부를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우, 우리 또 대식가인데.
그러니까 제 기준 말고 일반인.
<laughs> 팔천구백 원.
롤 한 줄이 얼마예요? 팔천구백 원이요. 오? 진짜 겁나 싼 거 아니에요?
야.
진짜로 밥이 너무 많아서 진짜 든든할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음, 새우랑 게살이 기가 막히는 소스가 되게 조화가 좋네요. 맥주 한 잔 더 하고 같이 한번 드시죠.
오케이. 야. 사실 가까이만 살면은 동해점 재방문이 있습니까?
가까이 살면 자주 시켜 먹을 것 같아요.
어차피 또 우리는 대연점이랑 남천점도 있으니까 거기 시켜 먹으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사실 이게 팔십 호점 오픈 대기 매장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가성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하이엔드 오마카세 스시 갈 거 아니면 저는 여기서 너무 만족할 것 같아요. 제가 이 음식들을 먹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절실합니다.
같이 소주 한잔 먹는 영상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먹고 싶은 영상, 야식이 땡길 수밖에 없는 영상 앞으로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식이도 한잔 먹겠습니다. 짠! 이 소주가 달다는 얘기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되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오늘. 파이팅! 네가 말한 말이 뭔지 알겠어.
음.
엄청 막 특별하다 맛있다 이거보다는 진짜 딱 가성비적으로 딱인 것 같다.
음.
음. 음. 너같이 생회를 잘 안 먹는 사람들은 진짜 게구치 꿀 드시러 오십시오. 호주에서온스시.